지금 우리 주택시장에 보이지 않는 시한폭탄이 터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바로 악성 미분양 주택 문제입니다. 이미 지어졌는데도 팔리지 않는 이 주택들이 단순히 건설사의 재고를 넘어서요, 건설업계의 부도, 금융 시스템의 위기, 그리고 미래 집값 폭등의 씨앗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강력한 부동산 규제와 대책을 내놓고 있지만은요, 과연 이 악성 미분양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오늘 저는 최신 주택통계자료 분석을 통해서요, 이 악성 재고의 실체를 파악하고 우리 경제와 부동산 시장에 미칠 파급 효과, 그리고 가장 현실적인 해결 방안까지 제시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내 집 장만을 위한 분들뿐만 아니라 현재 주택을 소유하신 분들에게도 아주 중요한 영상이오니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머니로드 최수지 대리입니다. 컨설턴트님, 최근 국토교통부에서 오월 주택 통계가 발표됐는데요. 특히 악성 미분양이 심각하다고 들었습니다. 현재 상황이 어느 정도인가요?
칠월 일일 국토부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요, 악성 미분양, 즉 준공후 미분양의 심각한 증가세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지금만의 현상이 아니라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작돼서 이천이십사 년을 거쳐 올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지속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준공후 미분양 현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만 천사백팔십호였던 준공후 미분양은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만 칠천십삼 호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악성 미분양의 팔십이 점 구 퍼센트가 지방에 집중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순히 팔리지 않는 주택을 넘어 시장의 심각한 악성 재고로 자리 잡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네, 수치만 봐도 심각성이 느껴지네요. 이렇게 악성 미분양이 계속 늘어나면 우리 경제와 부동산 시장에 어떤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을까요?
네, 이 악성 미분양은 우리 경제에 다음과 같은 심각한 문제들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첫째, 건설사 및 시행사의 연쇄 도산 위기입니다. 이미 지어진 주택이 팔리지 않으면요, 건설사들은 묶여있는 자금을 회수할 수 없어서 심각한 유동성 위기에 직면합니다. 이는 곧 부도 및 파산으로 이어질 수 있고요, 하도급 업체 등 건설산업 전반에 걸쳐 연쇄 도산이라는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둘째, 금융 시스템 건전성 악화입니다. 미분양 주택은 대부분 부동산 피에프 대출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팔리지 않는 주택이 늘어날수록 피에프 대출 부실이 심화되고요. 이는 은행 및 비은행 금융기관, 특히 저축은행과 상호금융의 금융 시스템의 건전성을 위협합니다. 셋째, 미래주택 공급 위축의 악순환입니다. 현재 악성 미분양이라는 재고 부담이 커지면은요, 건설사들은 새로운 프로젝트 착공을 더욱 주저하게 됩니다. 이는 인허가, 착공, 분양 실적 감소로 이어지고요, 미래 주택 공급 부족을 더욱 심화시키는 악순환을 초래합니다. 마지막으로 지방경제 침체 및 도시 슬럼화입니다. 악성 미분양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지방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은 특정 지역의 빈집이 증가하고요, 도시 미관이 저해되며 상권 침체와 인구 유출로 이어져 지방 경제가 더욱 침체되고 있다는 심각한 경고입니다. 특히 최근 유월 이십칠일 부동산 정책 발표로요, 수도권 규제가 강화되면서 상대적으로 지방 부동산 시장의 침체가 더욱 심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정말 심각한 상황이네요.
그럼 정부는 이런 악성 미분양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나요? 그리고 그 노력들이 현실적으로 효과를 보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정부도 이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다양한 조치들을 취하고 있습니다. 먼저 부동산 피에프 시장 안정화 지원입니다. 추경안을 통해 부동산 피에프 시장에 오조 사천억을 투입하여 건설 경기를 활성화하고요. 금융기관의 피에프 리스크 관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매입 및 활용 프로그램입니다. 엘에이치가 도심 내 신축주택을 매입해서요, 시세보다 저렴하게 임대하는 든든전세주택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총 일만 호 추가 매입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특히 준공후 미분양 아파트를 매입하여 활용하는 취지입니다. 또한 경매 전 허그가 직접 주택을 협의 매수하는 분양 전환형 든든전세주택을 신설하여 매입 속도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공급 기반 확충 노력입니다. 정책자금 대출 규모를 감축하는 대신 주택기금 재원을 공공임대주택 건설 등 주택공급 본연의 역할에 집중하겠다는 계획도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인 한계는 분명합니다. 든든전세주택 매입 규모는 전국 이만 칠천 호가 넘는 악성 미분양 주택을 해소하기에는 역부족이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또한 엘에이치가 매입하는 대상이 분양전환 가능성이 높은 양호한 물량 위주가 될 수가 있어서 가장 시급한 진짜 악성 미분양 해소에는 제한적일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결국 정부의 현재 노력은 긍정적인 시도지만은 문제의 규모와 복잡성을 고려할 때 악성 미분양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에는 역부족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그렇다면 이 심각한 악성 미분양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방안은 무엇이 있을까요? 특히 내 집 마련을 꿈꾸는 실수요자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는 방법들은 없을까요?
지금까지 악성 미분양의 실체와 문제점을 짚어봤는데요. 이 심각한 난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정부, 금융권, 건설업계의 유기적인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가장 현실적이고 중요한 해결 방안들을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부동산 피에프 시장의 선제적 구조조정 및 자금 수혈입니다. 금융기관들이 부실 피에프 사업장에 대한 손실 인식을 명확히 하고요. 적극적인 채무조정 및 재구조화를 추진하도록 정부가 강력하게 독려해야 합니다. 사업성이 있는 피에프 사업장은요, 신속히 지원하고 회생 불가능한 사업장은 과감하게 정리하여 시장의 불확실성을 제거해야 합니다. 둘째, 정부 주도의 공공매입 및 재활용 프로그램을 대폭 확대해야 합니다. 든든전세주택의 매입 예산을 대폭 증액하고요. 매입 대상을 진정한 악성 미분양까지 포함하도록 기준을 유연하게 조정해야 합니다. 공공이 시세보다 할인된 가격으로 매입하되요. 건설사도 일정 부분 손실을 부담하는 손실 부담형 매입 방식을 도입해서요. 공공의 재정 부담을 줄이고 건설사의 책임 있는 참여를 유도해야 합니다. 셋째, 건설업계의 자구노력과 시장 변화 대응이 필수적입니다. 건설사들은 악성 미분양 해소를 위해 시장 상황에 맞는 분양가 조정 및 할인 분양을 적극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변화하는 인구 구조와 주거 트렌드에 맞춰 소형주택, 주거용 오피스텔 등 다양한 주택 상품을 개발하고요. 원가 절감을 위한 기술 혁신 노력을 지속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노력의 결실을 맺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실수요자를 움직이게 하는 것입니다. 실수요자가 움직이지 않으면 정부의 어떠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 효과가 크지 않을 것입니다. 준공후 미분양 주택에 한해서요, 취득세 감면, 양도소득세 중과 배제 또는 면제 등 한시적인 세제 혜택을 과감하게 제공하여 매수 심리를 자극해야 됩니다. 또한 정부자금 대출 한도 축소로 어려움을 겪는 실수요자들을 위해서요, 준공후 미분양 매입 시에는 대출 한도를 일부 완화하는 등의 인센티브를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지방의 경우에요, 청년, 신혼부부, 무주택자분들에게는 악성 미분양 주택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도록요, 더욱 현실적인 추가 혜택을 부여한다면 어떨까요? 이러한 다각적인 해결 방안들이 유기적으로 작동할 때요, 비로소 악성 미분양 문제를 현실적으로 해결하고 우리 주택시장의 안정화를 도모할 수 있을 것입니다.